저희도 당연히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런 불편함으로 인해서 투표를 못하는 거는 안타까운 것 같아요.
활동 지원은 보조인이 두 명이라서 제가 따라 들어가야 돼.
비밀 투표 보장도 안 되지만
어, 안 찍혔어요.
확인이 안 된 부분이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
투표 사무원에 대한 수어통역사가 이름표가 대부분이 없어요. 다른 투표소에 보면은 어, 그냥 투표 사무원이라고 돼 있어서 이게 수어통역사인지 사무원인지 구별하기 좀 어려웠습니다.
이등이는 못 됐지만요. 두 번째가 좋다고 해서 <laughs> 찍어드리라고요.
장애인이기 이전에 우리도 한 국민으로서의 투표권을 행사하는 것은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합니다.
누워 계신 분들도 이 나라의 국민들이잖아요. 그분들까지도 다 이렇게 투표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